안녕하세요. 강남 한효티비입니다.
오늘은 핫플레이스 합정역 근처에 나와봤는데요. 서교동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권 활성화 지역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유동인구를 분석해 봤는데요. 합정역 이 호선 삼월 기준 일평균 유동인구는 오만 오천백팔십이 명, 합정역 육 호선 삼월 기준 일평균 유동인구는 이만 삼천육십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상권 활성화로 용도변경 또는 멸실 후 신축을 통한 임대수익률 극대화 가능 지역입니다. 주요 고객은 이십 대 여성분들이 많으며 소비 수준, 상권 규모는 일 등급으로 분석되며 음식업, 점포수 대비 커피 전문점이 많으며 소매업으로는 편의점이 일 순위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멸실 후 신축 공사 중인 현장이 보이네요. 입지적인 장점인 이 호선과 육 호선 환승역인 합정역 도보 삼 분 거리, 서교동의 상권 활성화 지역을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물 홍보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강남 한효티비 좋아요, 구독 꾹! 공시가격은 이천 년대 평당 삼백구십육만 원, 이천십 년대 평당 구백오십오만 원, 이천이십 년대 평당 삼천구백팔십만 원으로 꾸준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합정역 인근 서교동 단독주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공일공 이구팔팔 삼삼육육으로 연락주세요.